네, 안녕하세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코리아에서 공정 엔지니어로 재직 중인 임수진입니다. 박사 졸업 후 입사했고 현재 근무지는 이천입니다. 제 직무는 공정 엔지니어, 영어로는 PSE, Process Support Engineer인데요. 공정 엔지니어들은 주로 고객과 본사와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고객에게 솔루션을 제공하고 궁극적으로 담당 비즈니스 확장을 목표로 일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장비상의 문제가 생기거나 공정상의 변화가 생겼을 때 최적화된 장비 세팅 값을 제시하고 장비 문제를 해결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업무 진행을 위해서 어플라이드 본사 엔지니어, 어플라이드 코리아 장비 하드웨어 엔지니어, 그리고 고객사 엔지니어 모두와 소통하면서 필요한 자료를 제공하고 논의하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직접 테스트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엔지니어로서 문제 해결이나 자료 정리 등의 역량이 필요하고 무엇보다 프로젝트 관계자들과 긴밀하고 신속하고 원활하게 커뮤니케이션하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버전 장비가 고객의 스펙 테스트를 통과했을 때가 가장 보람찼습니다. 고객에게 새로운 버전의 장비를 소개할 때 해당 장비가 고객의 요구 조건에 맞는지 테스트를 거치는데요. 새 장비는 해외에서 테스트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해외에서 약 한 달 동안 테스트를 반복하면서 어플라이드 장비가 경쟁사 제품보다 더 효율적으로 고객의 니즈를 충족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장비 구매로까지 이어져서 좋은 비즈니스 결과를 만들어냈는데 이때 엔지니어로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대학원 시절에 여러 업체와 과제를 진행했는데요. 데이터와 실험 결과를 제공해서 어려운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고 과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었을 때 보람을 느꼈습니다. 공정 엔지니어가 되면 이와 비슷하게 고객사에 도움을 주는 일을 할 수 있고 또 그만큼 업무 만족도가 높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진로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세계 1위 반도체 장비 회사라는 점이 가장 컸고 한 가지 장비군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공정의 장비를 다루는 회사이기 때문에 배울 수 있는 점이 많을 것 같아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국계 기업이다 보니 해외의 본사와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것이고 또 경력이 쌓이다 보면 제가 본사 소속 엔지니어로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는 등 여러 가지 가능성이 열려있는 회사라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유와 책임의 균형이 잘 맞는 회사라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맡은 일을 충실히 수행할 경우에는 업무 수행 시에 어느 정도의 자유를 가지고 프로젝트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유동적이고 주체성을 가지고 일할 수 있고 또 틀에 갇혀서 하는 일에 비해서 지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크게 어려움을 겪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어플라이드에서는 culture of inclusion, 즉 다양성과 포용의 문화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기 때문에 여성이라고 해서 직무나 성과에 있어서 차별을 받거나 소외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오히려 매니저분들께서 성별 상관없이 동등하게 주요 프로젝트를 맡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노력하시고 또 저희 부서의 경우에는 여성 엔지니어분들이 특히 최근 5년 사이에 좋은 성과를 내고 인정받으시면서 여성 비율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것을 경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PSE를 지망하시는 경우 대학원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연구과제를 진행하게 되실 텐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 또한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그 문제들을 자신의 방식으로 스스로 해결해보는 경험을 하면 엔지니어로서 문제 해결 역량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학교 생활이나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을 텐데 이걸 왜 해야 하나 하는 생각보다는 그런 경험들이 모여서 엔지니어로 성장하실 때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으로 해내시다 보면 언젠가 훌륭한 엔지니어가 되실 수 있습니다. 엔지니어가 되시기까지의 기간 동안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고 어플라이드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